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께 항상 투자에 도움이 되는 정보만을 엄선해서 전달드리고자 하는 브랜든 킴입니다. 추석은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네요. 예, 저도 잘 보냈고, 좀 오래 쉬다 보니까 좀 업무에 적응이 안 되지만 다시 한번 신발끈을 바짝 조이고 다시 한번 뛰려고 합니다. 어쨌든 이번 시간에는 오랜만에 2차전지에 대해서 2차전지의 신규 어플리케이션이 어디까지 확장되었는지를 소개해드리는 제 3탄이고요. 한국 야쿠르트 전동 카트에 대한 소개입니다. 기사가 최근에 떴었죠. 한국 야쿠르트가 매출 1조 원을 돌파를 했고, 그것의 숨은 비결은 야쿠르트 아줌마 조직들의 힘이다. 그리고 한국 야쿠르트 아줌마들의 힘의 원천은 바로 세계 최초의 냉동 보관이 되는 전동 카트에 있다. 이렇게 긴 기사가 떴어요. 1조? 다 그런 거 하는 거 아니야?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지금 한번 주변을 보세요. 제가 계속 홈피에 기사도 올리고 하지만 우리나라 전체 라면 시장 매출이 2조인데 그마저도 올해 지금 2조가 깨졌고요. 그래서 당연히 라면 기업 1위 라면 기업이 농심, 그 다음에 오뚜기, 팔도, 삼양 전부 다 지금 매출 하향세입니다. 최근 몇 년 동안 어떻게 보면 두드러진 신제품 개발도 없었던 것도 그 이유이긴 하지만 지금 오리온, 제가 주인 오리온도 그렇고 롯데도 그렇고 그 다음에 다른 대상이라든지 이런 우리나라 주요 식품기업들 있지 않습니까? 주가들이 계속 지지부진해요. 일단 매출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성장성이 이제 제한돼 있다는 얘기죠. 국내 내수시장만 거의 담보하고 있다 보니까. 근데 이게 우리나라만의 상황은 아닙니다. 또 미국의 최대 식품기업 중에 하나죠. 크래프트 하인츠, 하인츠 케첩 아실 거예요. 그 기업도 주가 블룸버그로 봤을 때 5년 그래프를 보면 한 2년 전인가 3년 전에 최고점 90달러를 찍었더라고요. 근데 지금 주가가 55불이에요. 대략 35불 정도 빠졌으니까 거의 40%가 빠진 거죠. 최고점 대비. 그래서 이러한 식품주들의 주가가 지지부진한 게 국내뿐 아니라 글로벌적으로 다 지금 통용되는 현상입니다. 그러한 와중에 한국 야쿠르트의 지속적인 매출 상승은 상당히 대단한 것이라고 볼 수 있죠. 아줌마들이 예전 몇 년 전만 하더라도 그 카트를 직접 손으로 끌고 다니면서 가가호호 방문해서 그렇게 문 두들겨가면서 아니면 길에서 팔곤 했는데, 근데 이제는 전동 카트로 손쉽게 이동성도 훨씬 뛰어나졌고, 그리고 생산성도 당연히 높아지는 거죠. 그리고 한국 야쿠르트 매출이 높아지다 보니까 오리온에서 마켓오라든지 롯데제과의 일부 제품을 팔아달라고 요청까지 오는 상황입니다. 얼마나 그 아줌마들 조직의 힘이 얼마나 막강한지 아시겠죠? 근데 그러한 1등 공신 중에 하나가 바로 전동카트라는 겁니다. 근데 그 전동카트를 만드는 회사가 우리나라 기업인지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대창모터스라는 곳인데요. 대창모터스가 그 전동카트 및 골프카트를 만드는 회사고, 거기 안에 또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2차전지가 쓰인다는 사실입니다. LG화학 제품이 많이 쓰이긴 하지만 물론 삼성SDI도 쓰여요. 근데 이제 다들 대창모터스라는 기업도 잘 모르시고 그런 카트 안에 2차전지가 들어간다는 사실도 잘 모르시더라고요. 사실 제가 회사를 나오기 전에 제 팀이 신시장 개척팀이었는데 제 옆 동료, 제가 맡고 있진 않았고 제 옆 동료가 그 대창모터스 어카운트를 맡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옆에서 일하는 걸 항상 보지 않습니까? 근데 상당히 일하는 모습이 터프했고 계속 뭐 조금씩이지만 월 매출이 조금씩 계속 늘고 있더라고요, 대창모터스가. 그래서 뭐 크게 막 엄청나게 커지진 않겠지만 꾸준히 성장을 하고 일하는 방식을 봤을 때, 아, 이 회사 상당히 앞으로는 꽤 커지겠다, 쉽게 보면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을 제가 했었거든요, 옆에서 보면서. 근데 아니나 다를까 작년 기준 매출이 고작 50억이었더라고요. 그 네이버나 이런 그 다트의 이제 재무 공시 뜬 거 보니까. 근데 기사를 보니까 올해 18년 예상되는 매출액이 350억에서 400억 정도 예상이 된다고 나오더라고요. 그러면 작년 대비 거의 7배, 8배 정도 성장이거든요. 뭐 아실 거예요. 한 기업이 매출을 더블로 끌어들이는 것도 너무나 힘들고 10%, 20% 끌어들이는 것도 너무 힘든데, 물론 아주 작은 상태에서 시작을 했지만 7배, 8배 성장이라는 거는 대단한 거거든요. 왜냐하면 그만큼 생산 캐파도 돼야 되고 인력도 준비가 돼야 되고 조달도 돼야 되고 그리고 전반 매출처로부터의 일감 확보도 필요하고 생산, 영업, 품질, 기술 모든 부분이 이게 조직적으로 갖춰져 있으면 가능한 일인데 불과 1년 만에 매출 8배 성장이라는 거는 정말 어마어마한 일입니다. 어쨌든 뭐 저도 뭐 옆에 제 어카운트가 아니라서 잘 몰랐는데 어쨌든 중소기업들은 다 사장들이 영업을 뛰잖아요. 어쨌든 뭐 오 사장님의 그런 영업적인 수완이 상당히 놀랍구나 임을 뭐 다시 한번 확인해 준 것 같고, 또 재밌는 사실이 또 정부랑도 좀 많이 연관이 되어 있는 기업인 것 같아요. 일단 그 대창모터스가 한국 야쿠르트랑 이제 비즈가 조인이 돼서 그 한국 야쿠르트에 납품을 하고 있고, 지금 우정사업본부가 그 일부 배달용 차를 이제 전동차를 고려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 전동차 수주에 대창모터스가 또 유력하다고 하네요. 그래서 아마 그 우정사업본부에서 나오는 그 오더도 대창모터스가 수주를 할 것 같고, 그리고 대창모터스 네이버에 검색을 해보시면 정부기관과 연계되는 프로젝트가 상당히 좀 있어요. 그래서 약간 어느 정도 친정부적인 성향의 기업인 것 같아요. 보면은 또 GM대우 군산공장이 또 올해 초에 그러한 그 이슈가 있어서 지금 문을 닫아서 셧다운하고 있는데, 그 GM대우 군산공장에서 대창모터스가 전기차 일부를 생산할 수 있다고 기사가 뜨더라고요. 그게 어느 정도 정부와의 연관이 있기 때문에 그러한 뉴스가 나오는 것이기도 하겠죠. 그래서 뭐 정부와도 이게 긴밀히 그런 관련을 맺고 있기 때문에 그런 우정산업본부와의 수주 그런 것도 연결이 돼 있는 것 같고, 어쨌든 뭐 재밌는 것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리고 대창모터스 지분의 한 약 10.8% 정도를 그 코스닥 상장기업인 대창스틸이라는 데서 또 갖고 있어요. 대창스틸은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알고 계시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냉연 강판을 만드는 회사인데, 거기가 또 대창모터스의 10% 지분을 갖고 있고, 대창모터스가 또 올해나 내년 정도의 성장을 준비한다고 하니 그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은 또 관심을 가져도 될 것 같아요. 어쨌든 뭐 저희 생활 곳곳에 이렇게 뜻하지 않게 2차전지가 많이 지금 활용이 되고 있고 쓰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그 눈 크게 뜨고 항상 주변을 살펴보는 습관을 들이시라고 이게 정보교육 차원에서 소개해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좀 더 유익하고 알차고 투자에 도움이 되는 정보로 여러분들 앞에 찾아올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이상 브랜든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